네, 안녕하십니까. 어, 셀트리온 얘기 좀 드리겠습니다. 자, 좀 약간 기술적으로 셀트리온 움직임이 좀 안 좋네요. 그쵸? 네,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장중의 움직임도 그렇고 현재 차트의 모습도 그렇고, 예, 어, 약간 제 개인적인 느낌은 외국인들이 어, 공매도 연장에 대한 어떤 시위를 하는 것 같은 느낌? 네. 어, 가지고 있는 주식을 좀 자꾸 정리하는 모습, 좀 화난 것 같은 느낌? 네, 그런 느낌을 좀 받게 하네요. 왜 너네들이 지금, 어? 정부가 삼월에 하기로 했던 공매도 재개를 왜 오월로 연장했어에 대한 굉장히 기분 나쁜, 어, 것을 주식으로 좀 이렇게 표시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예, 호가창을 보니까. 음, 일단은 뭐, 일단 나 제일 안 좋은 점은 첫 번째, 제일 안 좋은 점은 단기 추세선이 이탈됐죠. 예, 추세선이 조금 이탈된 부분이 안 좋습니다. 이게 육십 일, 지금 육십 일선이 깨졌거든요. 예, 육십 일선도 깨졌고, 그 다음에 또 안 좋은 점은 뭐죠? 이 직전 저점이 깨진 거죠. 예, 하나, 둘, 삼 일에 저점이 깨졌습니다. 음, 그리고 저점이 깨지고 나서 그냥 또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때, 음, 램시마 에스씨 캐나다 승인 이슈를, 어, 발표하고 나서 그 시작가를 또 붕괴시킨 것, 뭐 여러 가지 좀, 어, 기술적으로 캔들이 좀 예쁘진 않네요. 좋진 않습니다. 그래도 뭐 마지노선 요 라인은 좀 지켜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어, 여기는 뭐 요 선상은 계속 좀 유지해 나가면서 뭔가 움직임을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셀트리온은 기본적으로 요 라인 선상 마지노선 한 삼십만 원 정도까지는 조금 러프하게 요렇게 좀 보시면 어떨까. 기술적인 겁니다. 뭐 이게 뭐 무조건 맞다 틀리다 이런 게 아니라 일단은 그래도 이 정도 선은 유지해야죠. 그쵸? 뭐 셀트리온 명목상 뭐 지금 여기 선 정도는 뭐 계속 가주는 게 가장 베스트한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테크니컬하게. 음. 자, 그 다음에 보자. 헬스케어. 헬스케어도, 헬스케어는 좀 러프하게 뭐 여유 있게 좀 한 십일만 원 선 정도, 그쵸? 이 정도 선 정도는 뭐 오르락 내리락 해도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한 삼십 퍼센트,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감내할 수 있거든요. 셀트리온이 지금 한 십칠 퍼센트 정도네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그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견딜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의 움직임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 제약은 벌써 삼십오 퍼센트가 이제 넘어갔으니까 조금 힘들죠. 좀 힘들죠. 힘드시죠. 예.
제약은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십오만 원까지 가면 이제 뭐 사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니까, 야, 람심 에스씨를 셀트리온 제약이 이제 생산한다는데 왜 이러냐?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어, 계속 얘기 드리는 베타 꼼플리입니다. 그러니까 전기, 장, 전형적인 베타 꼼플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어, 여러분들에게 들어온 소식들은 정보가 아니죠. 그러니까 뉴스죠. 그렇죠? 뉴스를 보고 여러분들은 사시니까. 그래서 가장 이제 좋지 않은 케이스가 이제 뉴스를 보고 주식을 사는 게 제일 좋지는 않습니다. 뭔가 화려할 때, 어, 꽃 폈을 때 그 꽃을 사면 시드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얼마 안, 안 걸리는 거죠. 그게 지금 가장 기술적인 이 셀트리온 그룹뿐만 아닙니다. 얘기 박셀 바이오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박셀 바이오 박살났죠? 네. 이때 이십구만 원 할 때가 이제 뭐 한창, 그 다음에 뭐 또 이뿐만 아니라 또 많죠. 여러 종목들이 그런 현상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에 뭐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였죠. 뭐 이십만 원 갔을 때는 그 이후로 지금 계속 이러고 있잖아요. 십팔만 구천 원 찍고 이 년째 이러고 있죠. 네. 뭔가 문제가 있어서인가 아닙니다. 예, 셀리버리 지금 급등하고 나서 또 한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음, 어, 최근에 얘기 드렸던 종목 하나, 바이오 쪽은 불가피하게 이런 현상들이 계속 좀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씨젠도 뭐 지금 삼십이만 원 찍고 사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나 있으니까 다 뭐 사상 최대 실적 찍고 다 빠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상 최대 실적 적자, 오히려 적자에서 올라오는 기업들이 더 주가 모멘텀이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주식 자체, 주식 자체의 습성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 그냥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이제 뭐 일각에서는 뭐, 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저한테 얘기합니다. 세상 세상 셀트리온의 기업에 대해서 제일 모르는 전문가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맞습니다. 예, 맞아요. 제가 셀트리온의 사장도 아니고 셀트리온 아이알 담당자도 아니고, 그렇죠? 제가 셀트리온의 직원도 아니고 셀트리온 전문 애널리스트도 아니죠. 그렇죠? 근데 왜 자꾸 셀트리온에 대해서 얘기하느냐 라고, 어, 얘기를 합니다. 어떤 분들이. 그러면 저는 제가 뭐 하는 사람이죠? 예, 저는 쉽게 말하면 자문을 하는 사람이죠. 십칠 년 동안 주식에 대해서 전업 투자자, 증권사 생활, 위탁 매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자금 관리, 고객들과의 상담, 고객들 자금 운영, 제 돈, 제 전업 기관 투자도 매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그 투자 클럽에서 이사직을 수행하면서 또 계속 자문 이런 것들을 해드리면서 주식이 가진 기본적인 습성, 인간의 심리, 뭐 주식 캔들의 움직임, 수급의 동향, 그 다음에 전체 주식시장의 흐름, 그 다음에 개별적인 주-, 기업의 이슈, 이런 것들과 주식 매매 트렌드와 어떤 기술적인 움직임, 테크니컬한 모습, 그 다음에 굉장히 비이성적인 모습, 굉장히 또 이성적인 모습, 이런 모든 걸 종합적으로 공-, 복합적으로 생각해서 그래서 주식 가격이 어떻고 지금 주식을 사야 할 때인지 팔아야 할 때인지 고민하는 사람인 거죠. 좀 다릅니다. 예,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시각과 제가 바라보는 시각은 굉장히 좀 다르겠죠. 네, 저는 제 말 한마디에, 제 신호 하나에 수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사고 팔고 하기 때문에 제가 자칫 잘못된 신호를 내보내버리면, 잘못된 자문을 해드려버리면 제가 관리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피해를 보고, 보게 되고요. 제가 좋은 자문을 해드리면 제가 관리해드리는 모든 분들이 큰 수익을 얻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우선적으로 가장 기본적인, 어, 제가 관리해드린 분들의 자산을 지키는 게 최우선이겠죠. 예, 뭐 상장 폐지되는 기업이라든지 뭐 재무적으로 문제가 있는 기업에 대해서는 자문을 해드리지 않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런 좀 재무구조가 우수한 기업들이 저평가되었을 때 그 기업들이 다시 좋아지는 과정에서 수익을 내드리는 그런 전략을 추구해 가고 있습니다. 잘 될 때도 있고요, 안 될 때도 있죠. 예, 최근에는 굉장히 좀 잘 됐습니다. 예, 뭐 작년에 뭐 안 될 때도 있었는데 결국에는 조금씩 조금씩 다 좋아지고 있고요. 결국에는 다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어, 제가 추천해드렸던 종목 거의 대부분은 뭐 저희 손절은 거의 한 적 기억이 없어요. 저는. 예, 거의 없고 뭐 한두 종 아직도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으나 이제 그 종목들도 시간이 걸렸으나 반드시 수익을 내드릴 거고, 예, 끝까지 믿고 기다려주신 분들께는 큰 수익을 안겨드릴 거다라는 게 제 의지입니다. 네, 그렇게 계속 좀 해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좀 그렇게 해드리는데, 그러니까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죠. 그런 과정에서 저도 셀트리온이라는 기업을 추천을 해, 해, 할 수도 있는 거죠. 언젠가는. 지금은 아닙니다. 현재는 아니에요. 현재는 지금 그 누구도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매수 신호를 내보낸 드린 적은 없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점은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만약에 가격적으로, 과거에는 제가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매매를 많이 해드렸어요. 그래서 수익도 많이 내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움직임이 얼마나 좋은지 알고 있습니다. <laughs> 힘이 얼마나 좋은지 저도 알고 있고요. 그래서 늘 이 종목은 매매 신호 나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회가 오면 매수 신호가 나가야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셀트리온 램시마 에스씨는 어마어마한 약이거든요. 제가 봐도 어마어마한 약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어마어마한 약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주가가 어, 저평가돼 있다? 그럼 그때는 매수 신호 나가는 게 당연한 이치겠죠. 그걸 저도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저도 개인적으로 계속 타점을 잡고 있는 거죠. 매수 타점. 언제 사면 좋을까? 언제 매수 신호 나가면 좋을까? 아, 지금은 아직까지인가? 아니면 이제 들어가야 되나? 이제 이런 거를 계속 보고 있는 거죠. 저도 호가창을 보고 오늘도 예상치가 어떻게 되는지, 기관들이 미는 건지 외국인이 미는 건지 얘네들이 장난치는 건지, 공매도 전에 이렇게 슬슬 공매도 치기 위해서 지금 신호를 스타트를 거는 건지 시동을 거는 건지, 연기금이 파는지 투신이 파는지 금융투자가 파는지 기타 법인이 사는지 다 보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외국인은 좀 사고 있고 연기금 또 헬스케어는 또 사네? 근데 셀트리온은 또 파네? 얘네들 뭐 하는 짓인가 싶기도 하고, 셀트리온 제약은 또 사고 외국인도 사고, 자꾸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상한 짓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가격 조정인 것인지 단순히 어, 개인 투자자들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이제 손절매를 유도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행동들인지, 아니면 정말 기업에 문제가 있는 건지, 재무적으로 좋아지는 건지 나빠지는 건지, 장중 호가창이 어떻게 되는 건지, 기사를 일부러 흘리는 건지, 또 나중에 오월달에 진짜 공매도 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는 건지, 그런 수많은 이면에 보이는 인사이트, 그러니까 그 속에 있는 것을 알기 위해서 계속 들여다보는 거죠. 그 들여다보는 거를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제가 전해드리는 거고, 여러분들께 저의 생각을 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저의 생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다행이고, 전혀 도움이 안 되면 <laughs> 저도 안타까운 일이고, 음, 네. 근데 보다가 음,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도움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안 보시겠죠. 한 번, 두 번 보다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보시면 되는 거고. 네. 근데 좀 여러 다양한 시각이 좀 필요할 겁니다. 주식을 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간다는데 지금 맨날 빠지고 있잖아요. 그럼 뭐 일주일 내내 백만 원 간다는데 일주일 내내 빠지고 있는데, 그러면 그 사람의 말은 뭘까요? 어, 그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예. 아니 백만 원 맨날 간다고 매일같이 좋다고 매일같이 사야 되고 맨날 매수 매수 매수하세요 매수하세요 하는데 주가는 매일 떨어져. 그럼 조금만 늦게 그 얘기를 하면 안 될까? 이런 <laughs> 고민을 해보는 거죠. 그렇죠? 아니 다음 주에 십삼만 원 가 있어서 아 그럼 그 얘기를 한 십삼만 원 정도 때 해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런 고민을 하는 겁니다. 음, 제가 이제 자문해드리는 분들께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좋은 건 저도 알고 있고 고객분도 알고 있고 여러분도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좀 더 싸게 사면 더 좋지 않을까요? 그렇겠죠. 지금 십오만 원에 사는 것보다는 십사만 이천 원에 사는 게 좋고, 십사만 이천삼백 원에 사는 것보다는 십삼만 원에 사는 게 좋고, 십삼만 원에 사는 것보다는 십만 원에 사는 게 더 좋거든요. 그건 사실이잖아요. 왜? 그냥 우리 돈을 버니까.
우리 돈 벌려고 주식하는 거 맞잖아요. 여러분 뭐 자산사업 하려고 주식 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기업 잘 되라고 그 기업에다가 돈을 갖다 주기 위해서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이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주식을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돈을 갖다 주는 개념이 아니잖아요, 지금. 그러면 그 회사 발전 기금을 내야죠. 그렇죠? 여러분 진정 진심으로 셀트리온이 잘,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이 잘 되길 바란다면 회사에다가 기부를 하셔야죠. 투자금을 직접 전달을 하셔서 제 자금을 사용하십시오. 그게 셀트리온이 잘 되길 바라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셀트리온에 투자하는 거는 셀트리온이라는 주식을 사서 그 주식의 가격이 올라가서 수익을 얻기 위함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냉정하게 봐서. 그렇죠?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가장 핵심적인 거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는 거고, 비싸게 사서 물려있는 거는 그다지 좋은 투자 스타일이 아닌 거죠. 그렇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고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여기서 똑같은 상황에서 롯데제과를 제가 지난주 이 주 전부터 계속 얘기 드렸습니다. 롯데제과를 제 얘기를 듣고 사신 분들은 다 지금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거죠. 똑같은 투자금 천만 원을 가지고 백만 원씩, 백만 원씩 셀트리온과 롯데제과를 백만 원씩 샀다고 쳤을 때 셀트리온을 사신 분은 백만 원이 줄어들어 있고 롯데제과를 백만 원 사신 분은 백만 원이 올라가 있는 거거든요. 둘 다 투자라는 행-, 활동을 했고 둘 다 주식이라는 걸 샀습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 어떤 사람은 이익이 생겼고 어떤 사람은 손해가 생긴 거거든요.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논하자는 거죠, 저는. 예, 제가 셀트리온을 더 잘 알겠습니까? 롯데제과를 더 잘 알겠습니까? 뭘 잘 알까요? 둘 다 잘 모릅니다. <laughs> 제가 롯데제과에 대해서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롯데제과가 빼빼로 만드는 거 그 이상 그 이하도 모를 수 있죠. 셀트리온이 램시마 에스씨 만드는 거 그 이상 그 이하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업이 가진 오랜 기간 동안 움직여왔던 주식의 움직임, 그 다음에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피이알 multiple, 이피에스, 비, 배당 수익률 뭐 이런 것들 보면서 이 회사가 지금 싸게 거래되고 있구나, 저평가인 상태이구나, 이런 것들은 제가 가늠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볼까요? 롯데제과 지금 피이알이 얼마죠? 예, 스물한 배, 업종 피이알이 삼십일 배. 그러니까 음식을 만드는 회사들이 평균적으로 피이알이 삼십일 배인데 롯데제과는 스물한 배니까 조금 저평가되어 있구나. 피비알도 어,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순, 자산이 어, 지금 로, 주가에 대비해서 뭐 좀 저평가된 상태구나. 뭐 이런 것들을 그냥 보면서 기술적으로 야, 이거 이백사십 일 안에서 지금 깔딱깔딱 하다가 슬슬 올라오려고 하네? 어, 수급적으로 뭔가 움직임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외국인 기관이 동반 순매수 들어왔네. 그러면서 땡겨버렸구나. 근데 이 에이아이 특징이 뭘까요? 호가창이 얇습니다. 예. 유동성이 약해요. 거래량이 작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의 움직임이 굉장히 쉽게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기술적으로 테크니컬하게 이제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좀 돈을 버는 거고, 네. 그냥 덮어놓고 무조건 셀트리온이 앞으로 백만 원 간다라고 얘기해서 백만 원 될 거라고 삼십만 원짜리 사는 것과 어, 이런 거는 좀 약간 섬세함에서 좀 차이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좀 가지는 거죠. 근데 그게 누가 맞느냐 누가 틀리느냐는 지금 이 시점에서 논하자는 게 아니고요. 네. 또 이게 또 역전이 돼서 셀트리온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예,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한번 여러분도 고민해보고 저도 고민해보고 같이 계속 고민이라는 걸 하면서 주식 투자를 한다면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주식 투자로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내 계좌가 마이너스라는 게 영원히 마이너스인 건 아니거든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준비 없이 아무런 계획 없이 주식 투자를 한다면 그런 행동들이 계속 반복될 수 있고, 반복이 이어지면 투자 손실이 커질 수가 있고, 투자 손실이 커지면 주식시장에 떠나버리고 이제 영원히 주식 투자를 안 할 수 있는데, 그때는 이미 또 자기가 다 팔았던 주식이 나중에 진짜 셀트리온이 백만 원 가 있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때 땅을 치고 후회한들 무엇을 하겠습니까? 그런 거를 가격적으로 얼마가 됩니다. 다음 달에 셀트리온은 얼마가 되고 롯데제과는 얼마 됩니다. 이런 걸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세계에 아무도 없어요. 저 또한 안 되는 거고요. 근데 회사의 움직임과 가격의 움직임과 이런 것들을 계속 공부하고 연-, 관찰하고 그 다음에 적절하게 분할 매수하고 분산 투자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주식 투자의 성공 확률을 높여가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 확률과의 싸움이다 라는 거를 좀 얘기 드리면서 오늘은 이렇게 좀 마무리 해드릴게요. 뭐 일단은 어, 좀 만만치가 않네요, 시장이. 예, 계속 좀 계속 점검하면서 어, 흐름 계속 저의 생각들을 계속 얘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